빼- 빼래요.
갑니다.
딱 걸렸노.
<laughs> 갑니다.
꺼.
어, 전빼 딱 걸렸어요.
딱 걸렸노.
네.
<laughs>
마흔 없는데요? 또중니? 마흔 없음.
자, 여러분 집중. 파이팅. 깔끔하게 하고 일주 쉽시다.
아, 소원이 없다, 진짜.
<laughs> 제,
와, 이거 풀, 이거 시간 길어갖고 프리드 끝났다.
왔다. Bind 걸었어요. Go.
네, 나이스.
잘 갔다.
빨리 들어갔다.
한 대씩 맞을게요.
네.
하나.
일, 이로
저 하나.
하나,
밀격.
저 렉 걸려.
둘,
어, 잠시만. 아, 저 맞아야 되는데. 하나,
세 개,
세 개.
둘, 아, 잠시만, 저 맞아야 돼요.
두 개. 세 개 떴어요.
둘. 오케이, 가운데 제다.
오른쪽. 드시고요. 밀격. 밀격. 잡몹 있어요. 오른쪽. 하나.
저 하나. 저 하나.
두 개,
아이고, 피가, 피가 별로 없으시네.
가운데 힐라. 두 개.
저 둘, 두 개.
청이 피 없어서.
근데 안 맞았죠, 내가.
추장님이 맞으셔야 되는데.
어.
하나,
저 세 개.
세 개.
일격.
밀격.
두 개,
떴어요. 재단 가운데.
가운데 제단. 풀었어요.
풀었어요.
드세요. 사십, 사십오 초에 맞을게요.
오십 초 전, 오십 초.
네, 확인. 해도 빠지신 분 없죠?
네.
바로 말해주세요. 풀 돌리기.
이제 슬슬 맞으세요. 하나,
하나, 메가님, 조심.
네.
새빨간 눈동자님 hi,
두 개,
둘,
추천 감자감자.
개,
세 개요.
저도 세 개.
떴어요. 가운데. 존버, 존버.
풀었어요.
존버.
무적 good.
아, 좀 길다. <clears throat>
이, 사, 사, 삼.
바로 맞을게요.
오케이.
저 하나.
하나,
와장창깽창님 hi, 추천 감자감자.
하나,
저 하나,
두 개.
두 개.
하나.
저 둘.
세 개.
프레이 온.
두 개 떴어요, 오른쪽. Bind 걸을게요.
풀었어요.
걸었어요, go. 오른쪽 걸렸어요.
리프 주시면 돼요.
네.
이 페 진입.
네.
오른쪽. 잡몹 오른쪽.
한목.
바로 맞으세요. 두 개.
하나.
세 개요.
저 하나,
두 개,
해골.
해골. 악 두 개.
예.
밀격. 재단 오른쪽 밟힐 것 같아요.
저 둘. 밟혔어요.
아직 괜찮다. 오케이, 드세, 아, 밟혔다.
풀었어요.
아, 풀렸어.
풀었어요.
오케이.
풀렸어요. 알겠어요.
해골.
내가 해도 좀요.
메가님 어디
가운데.
있어요? <coughs> 네, 얼마 남았죠? 이제 일 분 남았나?
네, 일 분. 일.
네, 맞을게요. 그냥 두 번 맞죠?
아, 뭐, 이.
두 개.
네, 맞아, 맞아주세요.
세 개,
보라가시,
출처격 어제
다시,
뒤불보라.
했어요, 어제. 보라가시. 세 개요.
세 개.
잠시, 나와줘.
두 개.
재단 오른쪽.
오케이, 하나.
오른쪽,
팔고, 바로요.
풀었어요.
드세요. 바로.
저 또 맞, 또 맞을게요, 네.
바로. 하나.
해골,
오케이, 하나.
두 개.
둘. 네, 사십오 초죠?
네.
저 둘.
네, 사십오 초.
오케이. 오케이, 세 개.
저 세 개.
둘,
재단 왼쪽. 드세요.
풀었습니다.
존버.
좀, 좀 빠르긴 한데, 존버.
와, 하나 말을 뻔했다.
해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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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초, 보라가시.
뒤를 보라.
오케이, 씹혔다.
바로 맞을게요.
무적시간. 내간이 한 대 맞으셨네.
저 하나.
네.
해골.
하나.
저 둘.
하나,
두 개.
세 개 맞았어요.
저도 세 개요.
둘,
어, 뭐야, 두 개 맞아주네. 저 세 개.
세 개 재단 왼쪽.
밟혔어요?
계단 가운데.
가운데. 가운데.
청아, 너가 붙어있거든? 너가 써줘.
풀었어요.
풀었어요?
바인, bind 해주세요.
너가 써줘.
어, 날라가.
제가 걸었어요, 고.
떴어요.
나이스. 하나. 둘.
잡목 가운데.
오른쪽에 도관계. 맞아주세요.
두 개.
하나.
공가다미 해도 좀요.
밀격.
해도 쿨이에요.
볼게요.
둘,
해도 쿨 오, 사십 초. 다다미님 바로 드릴게요.
잡몹, 가운데 잡몹. 두 개.
오밤사님 hi.
아, 맞아지노.
추천 감자 감자.
세 개,
왼쪽, 오른쪽 킬라.
하나.
크리스탈.
저 세 개.
재단.
가운데.
오케이, 제다.
피 드세요.
풀었어요.
피 드세요. 십오 초부터 맞으면 되나? 몇, 어, 몇 초에 오죠?
아니, 아니요. 일 분 전, 일 분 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일 분 전? 그럼 맞죠, 그냥?
하나,
자, 하나.
왼쪽 킬라. 두 개.
둘,
잠깐만. 저거, 좀 천천히 맞죠? 이거 모래시계 애매한데? 왜 그러지?
세 개.
아닌가?
네, 한 번만 맞는 걸로.
사십 퍼센트 다 된 거 아니에요?
음, 천천히 맞을게요.
네. 피 많으니까 천천히 맞죠. 모래시계가 애매한데?
이제 맞으셔야 될 것 같은데?
네.
두 개.
세 개.
저 두 개.
저 세 개요.
한 개 더 맞아줘야 되는데, 누가?
네.
천천히. 오케이.
됐어요, 됐어요. 오른쪽.
오른쪽.
풀었어요.
존버.
초록가시.
초록가시.
존버요.
뭐 하면 될 것 같아요. 바로 물약 드세요.
아, 맞다.
아, 아.
바로 물약 드세요.
초록까지 피하다 맞았네.
돌아가시.
보라가시.
돌아가시.
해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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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왼쪽 킬라, 밀격. 오케이.
이일공.
내가님 두 대 맞으셨네.
네네.
바로 맞을게요.
바, 바로 또 맞.
하나,
어.
하나.
아, 참,
오른쪽 킬라.
둘,
저 둘.
어, 무적 걸어줬잖아.
세 개.
해골.
해골.
두 개.
돌아가시.
보라가시.
돌아가시.
돌아가시.
세 개. 재단이요. 드세요.
걸었어요.
Bind 걸었, 아이고, 삥났다.
바인드.
걸었어요, go.
걸었어요, 가.
오케이.
아, 잠못.
해도, 해, 해도 필요하신 분?
잡몹, 거기 잡몹 있어요.
써요.
해도 썼어요.
네.
삼 패 진입.
야, 큰일 났어.
내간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빨리.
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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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,
빨리
빨리. 이제.
오른쪽.
맞아주셔야 돼요.
천천히.
그렇지.
체력은 많아요.
저 세 개요.
어, 이거 왜 안 맞아지노?
세 개.
그렇게 아닌데? 하나,
재단, 재단
가운데,
제단.
가운데.
가운데. 나이스.
풀었어요.
풀었어요.
오케이.
일 분 전.
왼쪽 킬라.
네.
이십 분 오 초.
하나,
하나,
둘. 저희 맞죠, 그냥?
개,
하나.
아, 하나.
돌아가지.
두 개.
저 둘.
재단 가운데.
가운데.
어, 네.
드세요.
풀었어요.
풀었어요.
또 맞을게요, 그냥.
바로 맞으세요.
삼십 초 전, 이십오 초 전.
네 줄이에요, 네 줄.
이십오 초 전?
하나, 초록가시.
초록가시 초록 앞으로.
저 하나. 어,
바로 맞아요, 그냥.
홀.
두 개.
두 개.
하나,
해골.
둘,
저 둘.
셋.
재단 떴어요.
그 다음 오른쪽.
오른쪽.
크리스탈.
이거 존버예요.
어, 존버.
풀었어요.
존버요. 존버, 존버.
예, 크로스 존버, 존버.
가운데 리프 주세요. 윈드 부스터랑.
바로 맞을게요.
네.
네.
저 하나.
하나. 왼쪽 힐라 밀격. 두 개.
하나.
아,
칠오오.
오른쪽 잡목.
하나,
세 개.
둘,
저 둘.
해골.
조심하세요. 세 개.
해골. 떴어요.
가운데.
왼쪽, 왼쪽.
계단 왼쪽.
드세요.
풀었어요.
Bind 걸게요.
바인. 네.
걸었어요. Go.
해골.
크리스탈, 크리스탈 많아요.
세 개.
노란.
맞아주세요.
돌아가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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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네, 맞네.
해골.
해골.
둘.
하나,
크리스탈.
아, 안 맞아지노. 저 하나.
둘, 두 개. 해도 이십오 초.
크리스탈. 떴어요.
저 둘. 가운데.
재단 가운데 밟힐 듯.
밟혀요. 밟혔어요.
네.
오른쪽.
오른쪽.
아, 밟혔어.
아,
왼쪽, 왼쪽, 왼쪽.
이거 오십 초 남았어요.
풀었어요.
어, 들었다.
바로 맞을게요, 그러면.
아, 다행이다.
바로
템
아, 삼십 초
맞을게요.
세팅 안 해요.
남았어요.
한, 한 사십 초 남았을 때 맞죠?
사십 초, 사십, 사십 초. 지금 사십 초.
사십 초? 천천히 이제, 천천히 맞.
지금 맞아야 돼요. 하나,
맞, 뭐야.
두 개.
저 둘.
크리스탈 오른쪽.
둘.
세 개요. 재단 오른쪽.
두 개. 오른쪽 두 개.
나왔어요.
존버.
풀었어요.
존버요.
어, 아, 또 하나 맞아줬노.
봤어요.
근데 길어요. 십오 초 남았어.
수사령, 수사령.
초.
또, 또 잡았어요.
오케이.
아, 나만 미노.
바로 맞을게요.
바로 맞.
공.
프레이온. 힐라 왼쪽.
오케이. Bind 십 초. 하나,
해골.
저 하나.
하나,
해골. 아,
두 개.
둘.
아, 이제 바로 살아야겠다. 저 한번 죽어가지고. 무적이에요.
자,
세 개요.
두 개.
가다미님 윈드 부스터 하나만요.
누구 하나 더 맞아줘야 돼.
해골, 해골.
제가 하나 맞을게 해도 있으니까. 제가 하나 더 맞을게요. 오케이, go.
와, 나 독가 두 개.
초록가시.
다시.
다시.
풀었어요.
오케이, good.
풀었어요.
Bind 오른쪽 걸었어요. Go.
어,
해골. 해골 한 번 더.
이걸 한 번 더.
해골 한 번 더. 바로 맞을게요. 보라가시.
돌아가시.
돌아가시.
일 분 전.
해골.
와, 두 개나 봐.
아, 무적 빼야겠다. 양촌님 무적 같은데?
일 분 전.
저 무적이요.
네.
저 최대예요, 지금.
저희 맞아야 돼요.
딜해도 돼요?
어, 그럼 좋네.
하나.
오바 딜러. 두 개.
나 하나야. 하나 남았어.
아니, 어, 무적이라며.
마지막이라. 기다려봐.
무적이면 딜러도 되지.
십 초 남았어요, 무적.
세 개요.
찹쌀만주님 hi. 추천 감자 감자.
하나 더 맞아야 되거든요? 제가 맞을게요.
제가 내 볼게.
왼쪽, 왼쪽.
오케이.
풀었어요.
Good.
풀었어요.
풀었어요.
얼마 남았어요?
시간 좀 봐야 되나?
오십 초. 십오 분 오십 초.
오십 초?
바로 맞아야 될 것 같은데?
맞을까요?
아,
맞아야 돼.
아, 한 대 맞, 한 대 맞았어.
바로 맞아야 돼. 바로.
맞아요. 맞을게요, 그냥.
맞아요.
바로 맞아야 돼. 여러분 빠르게 맞아야 돼요.
맞을게요, 그냥.
이십 초 남았어요.
해골.
저 하나,
둘, 둘.
아, 저, 저, 저 최대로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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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두 개, 저 최대요.
맞았어요, 그냥.
두 개.
개인, 개인이 빨리 해야 되겠다.
백님.
어, 나 지금 맞고 있어.
최대.
떴어요, 떴어요. 왼쪽.
예.
존버, 존버, 존버.
뭐?
오케이.
밀겨. 오케이.
아, 이것도 애매하다.
바로 맞을게요.
바로 맞을게요.
십사 분 오, 십사 분
네, 바로 맞죠.
하나.
하나,
이십 퍼센트 계산했어요. 십사 분 오 초.
네.
두 개,
해골.
세 개. 아, 아직 안 맞았다. 됐어요. 오른쪽.
오른쪽. 아, 풀었어요.
풀었어요?
오케이. Bind 걸었어요. 가운데 잡몹 있어요. 조심. 달라붙지 마세요. 거기 잡몹. 가스. 왼쪽 힐라. 바로 맞을게요.
일 분 전.
수사령.
두 대만.
두 개. 해골.
해골.
어, 아이씨.
해골.
일 분.
해골 하나 더.
한 번 더.
와. 아,
한 번 더. 떴어요.
아,
왼쪽.
아, 나 죽었다.
어.
아,
아니, 아니, 아니야. 데카오 아니야.
아, 얘 왜 나만 때려?
풀었어요.
오른쪽.
오케이.
미치겠네. 시간 좀 쓸게요.
언제 맞아요?
언제 와요? 바로 맞아야 될 것 같은데.
십사 분 오 초. 한
루크님 해도 on이에요?
십오 초쯤.
네, 온인데, 잠시만요.
저 살아나면 할게요.
일단 하나.
아니야.
십오 초가 아니라 오십오 초.
오십오 초요?
오십오 초라고요? 그럼 지금 맞으면 되는데?
네네.
한 대 맞았는데?
나 맞았는데?
보라가시.
지금 맞아야 될 것 같아요.
돌아가지.
빨리 맞아야 돼, 그럼.
빨리 맞아야 되는데?
나 다,
한 오십 초쯤.
너 저항 있니?
나 두 개 맞았어, 지금. 최대라.
지금 모래시계가 없는데?
어떻게?
있어, 있어, 있어.
모래시계가
최대라, 나 지금.
어떻게?
그럼 맞아야 돼요. 맞아야 돼, 맞아야 돼요.
빨리 맞아야 돼.
와느니?
해줘야 되는데.
떴어.
나.
오, 불었다.
했어요?
오, 씨.
돌아가지.
보라가시.
죄송해요. 시간이, 시간을 잘못 썼.
시크메노. 아, 또 하나 맞았다, 이거.
뒤,
루크님 이 됐네.
뭐.
해도 좀요.
네.
리프 주세요. 리프 주세요.
오케이. 아직 bind no on.
해도 썼어요?
On.
이걸.
Bind on 됐어요.
네네, 못 받으셨어요?
아, 예.
윈드부스터도 주세요.
이거 저,
이따가 누청 한번 주세요.
Bind 걸게요. 해골. 걸었어요, go. 크리스탈.
와,
또 날라와요. 데미안 사령. 사패.
아, 저 하나에 맞아주세요.
해골. 네, 빨리 맞을게요.
저 최대요.
둘,
어, 무적.
두 개, 하나. 둘, 떴어요, 가운데.
가운데 대다.
가운데.
풀었어요?
드세요.
나이스.
사십 초 전.
바로 맞을게요, 그냥.
바로 맞을게요.
바로 맞아야겠다. 네.
하나. 잠목 가운데 많아요.
해골.
두 개.
하나. 오른쪽 잠모.
하나 맞아야겠다. 하나, 아이고.
두 개.
하나.
밀겨.
맞아주셔야 돼요. 하나 더.
십오 초 전, 십오 초 전.
제가 맞을게요.
저 하나 맞을게요. 저 하나 맞을게요.
떴어.
맞았어요.
초록가시, 초록가시.
그렇지.
밀격.
풀어야 돼.
아, 저 아웃.
풀었어요?
아이고.
어...
보라가시, 보라가시. 존버예요. 오케이. 바로 한 대 맞을게요.
이거 바로?
어.
아유, 씨.
하나,
아, 중간에 데칼 너무 많이 쌓였다.
자, 하나. 최대요.
크흠.
수사령. 수사령 죽여야 돼. 해골. 아이고.
아, 밀었다.
둘.
오, 조심, 조심.
두 개. 떴어요.
초록다시, 초록 앞으로.
초록가시. 가운데 재단 해골. 오케이.
풀었어요?
피, 피 빠시고.
bind 써, 바로?
아니, 아직. 지금. 걸어.
어, 아, 맞아.
썼어.
걸었어요. 오른쪽.
가스.
해골.
바로 맞을게요.
저 최대예요.
사십 초 전.
두 개. 사십 초 전.
바로, 바로.
네네.
해골.
아이씨.
하나 더 맞아야 돼.
나 최대라.
나 맞았어. 오른쪽.
아, 나 대가, 오, 살았다, 살았다.
아, 무적 썼어.
드세요. 존버, 존버.
풀었어요.
존버요.
무적 썼어.
이십 초 남았어요, 근데.
한 번 무적이에요?
존버, 존버.
난 무적. 오케이, 꿀.
존버.
딜하세요, 딜. 안 돼, 사라지지 마. 아씨, 극딜기 날렸네.
아.
아,
오, 살았다. 무적 썼다. 됐다.
오케이.
바로 한 대.
이제 무적기 푸세요.
팔삼오, 팔삼오.
가운데 힐라.
하나,
하나.
해골.
오른, 왼쪽 힐라. 보라가시.
돌아가시.
밀격. 두 개.
일단 한 대 맞고. 나 하나.
두 개.
떴어요. 데미안 사령이에요.
데미안.
최대.
재단 왼쪽. 해골.
안 돼,
아, 죽었네.
밀격.
데미안아.
풀었어요.
오케이.
데미안 잡았어요.
풀었다. 데미안 사령. 한 번 더.
일 분 전.
좀만 집중하자.
누가 방송 보고 있나?
Bind 걸게요. 오른쪽 걸었어요. Go. 둘 다 걸렸어요. 크리스탈.
리프 되세요?
네.
바로 맞을게요.
삼십 초 전.
거기 잡몹 있어요. 오른쪽 붙지 마세요. 하나,
최대.
돌아가시.
돌아가지.
아, 너무 빨리 맞았다.
두 개. 왼쪽 힐라.
근데,
삼 인분 청이 하나 더.
저 하나 맞았어요. 아, 잡목 있다.
떴어.
하나 더.
오른쪽, 오른쪽.
나왔어요.
드세요.
풀었어요.
풀었어요.
존버, 존버, 존버. 수사령.
윈드부스터 좀요. 가운데.
수사령, 수사령.
수 오른쪽 잡았어요.
오케이. 바로 맞을게요.
오, 육, 오.
한 번만 더 하면 잡을 것 같거든요. 집중 좀만 하자. 하나,
저 하나.
두 개.
하나.
초록가시.
초록까지.
청이 하나 더.
어, 어,
하나.
어, 오병.
하나 더 맞아야 돼. 제가 맞을게요. 됐어요.
아, 집중은 없다.
아니, 누구 하나 더.
나 최대라.
누구 하나 더.
해봐요.
제가 맞을게요.
오케이.
가운데 계단.
오케이. Bind 걸게요.
풀었어요.
걸었어요. 저항, 저항, 칠 초 저항.
어.
어, 칠 초 전.
대기, 대기, 대기. 어, 어.
해골.
오십, 아니, 사십구 초에 쓰면 돼. 밀격.
썼, 썼, 써. Bind 썼어.
오케이.
근데 막,
뭐야, 잠깐만. 바로 맞을게요. 밀격. 두 개.
어, 나 막, 데카 중.
내가님 맞아주세요.
삼십 초 전. 네.
나도 하나. 오씨.
이거 한 번도 못 맞겠는데. 삼십 초 전.
하나 더 맞을게요.
저 최대예요.
떴어요. 재단 오른쪽.
아, 뭐야, 나 떨어졌네.
오른쪽.
아, 씨, 이런. 미끄러졌어.
드세요.
풀었어요.
보라가시.
안 써지노. 씨.
존버예요, 여러분.
초 전.
아니.
존버, 존버. 나도 하나 맞아버렸네. 오케이. 바로 맞을게요. 하나.
민드프님 하이. 추천 감자 감자.
바로 좀 맞아주세요.
씨. 이거 되나?
밀격. 뭐가 돼?
나 하나.
두 개.
개수, 오케이. 한 명 더.
해골. 오른, 가운데. 오케이.
지데미양님 하이.
풀었어요.
Bind 걸게요.
추천 감자 감자.
아직.
네.
걸었어요. 왼쪽. 저항, 저항, 십구 초 저항. 십구 초.
어, 어, 어.
청아 육 분에 쓰면 돼.
오.
보라가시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, 저, 데카 아웃 안 했어요.
해골.
Bind 좀요.
이거 한 번 더 맞을게요. 한 번 더 맞아야 될 것 같아.
어, 맞어?
최대.
어,
하나,
나 죽었어.
두 개.
Bind 없어.
떴어요.
어, 떴는데? 어디야?
오른쪽, 가운데, 해골.
가운데.
해골.
어,
풀었어요.
오케이.
풀었어요.
Bind 걸게요. 걸었어요, go. 밀격.
이십 초 전. 아,
수사령. 바로 맞을게요.
최대.
저도 하나 더 맞을게요. 다 맞아야 돼. 다 최대 맞아야 돼. 떴다.
나 최대.
떴다. 왼쪽.
어.
아, 죽겠다.
왼쪽, 왼쪽.
아, 잠시, 잠시, 제발. 이거 어딨어, 어딨어.
왼쪽, 왼쪽. 아, 망했어.
아. 아니다, 아니다. 우리 극들기 있다. 극들기 있다.
나 피가 없다.
잡자.
재단 풀어야 되는데?
그냥 잡자.
피가 없어.
기다려봐.
아, 나 하나 남았네.
어, 어, 나 해도 있노?
큰일 났다. 아, 그 개피인데.
아, 설마. 아, 씨.
다섯.
가나미님, 풀어주세요.
이걸 맞네. 이걸 맞네.
어찌냐, 나 지금.
아, 실패인데.
깰 것 같은데.
그냥 깼으면 좋겠다. 빨리, 빨리 깨주세요.
아,
개- 가나미 데카아웃 됐네.
더 하고 싶진 않아.
어떡하냐, 나밖에 안 남았어. 나 노운인데?
아이고.
그냥 잡아버려.
잡아버려요.
딜이 안 돼.
가기 싫어.
아니다, 잡아진다, 잡아진다.
시간
<laughs>
초록가시.
초록까지, 초록까지.
어.
보라가시.
돌아가.
어, 잡겠다.
얼마나 남았길래.
오,
야! <laughs> 망했어!
오케이.
야, 뭐야!
깼어요? 깼어요?
개웃겨.
깼어요.
나이스.
소좀 못 먹었노?
뭐야,
와,
아,
솔격이야, 솔격?
와, 진힐라 솔격이야.
솔격했어. 이게 보저격이었네?
개웃기노.
와, 손 땀났어.
소름 돋누.
아, 막타 쳐가지고 그거 깼어요. 그 업적. 어제 못 깬 거.
아, 일주일 휴가다.
와, 너무 아깝다.
아, 손 땀났어.
개꿀.
아, 수고하셨어요.
안 한다, 이번 주. 다음 주에 봅시다.
다음 주 목요일 날
소주 나왔나?
다음 주에 봐요.
행복하다.
아, 안 나왔네. 아, 떨려가지고 크라이 쓸 시간도 없었어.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개웃기네.
수고하셨습니다.
다행이네요, 깨서.
아, 다음 주에 봅시다, 다들.
네, 다음 주 목요일 날
네.
수고하셨어요.
봬요.
행복한 일주일 보내십시오. 깼다. 행복하다.
업적에서 업적. 진힐라 복수는 나의 것.
오, 막타 때렸노.
음.
<laughs> 때렸네, 결국.
<laughs> 나밖에 없으니.
소원 이뤘다.
업적 개꿀이노.
<laughs> 레지링크 때문에 살았어.
일부러 나간 거다.
<laughs>